안녕하세요. 6학년 2반 전교부회장 유승효입니다. 제가 오늘 소개해드릴 곳은 영가 초등학교 주변에 위치한 남가자새롬 도서관입니다. 이 도서관은 작지만 많은 도서와 편의 시설을 갖추어 학생들이 편안하게 이용할 수 있습니다. 지금 그곳으로 한번 떠나볼까요? 여러분, 영상 잘 시청하셨나요? 독서의 계절 가을입니다. 코로나19 방역수칙을 잘 지키며 도서관을 이용해보는 건 어떨까요? 그럼 지금까지 유승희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